고추장은 고추가 재료잖아요. 그럼 자장면의 춘장의 재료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장면을 해부하자. 역사 속의 자장면. 원래 자장면은 중국 산동 지방의 요리인데 약 100년 전 인천항이 개항되면서 한국으로 건너온 중국 노동자들이 야식으로 즐겨 먹었던 것을 화교들이 우리 입맛에 맞게 만들어 선보이면서 유명해지게 되었다. 1905년에는 최초의 중국집 공화춘이 인천 차이나타운에 문을 열었다. 1960년대 자장면 가격은 15원인데 이것은 당시의 곰탕 가격과 같은 것이었다. 즉 초기의 자장면은 서민들이 대하기 힘든 고급 음식이었음을 알 수 있다. 자장면의 해부학. 자장면의 가장 중요한 원료인 춘장은 밀가루와 콩을 발효시켜 만들어서 원래는 갈색이었다. 그런데 요즘 춘장이 검은 이유는 카라멜을 첨가했기 때문이다. 6. 25 이후 춘장은 공장에서 대량 생산되었는데 현재 가장 잘 팔리는 인공춘장은 사자표 춘장이다. 자장면 한 그릇을 만드는 데는 평균 3분이 소요되고 만들고 나서 3분가량이 지나면 불기 시작해 맛이 없어진다. 현재 자장면은 10여 종류에 이르는데 간짜장, 옛날 짜장, 삼선짜장, 사천짜장, 유니짜장, 유술짜장, 신짜장 등이 있다. 자장면의 열량은 463kcal로 454kcal인 라면보다 높다. 자장면의 경제학. 1999년 현재 우리나라에는 총 24,241개의 중국집이 있고 68,848명의 종업원이 중화요리업계에 종사하고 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루 동안 평균 72호만 그릇의 자장면을 먹고 1년 동안 소비하는 자장면은 20억 그릇이 넘는다. 이걸 돈으로 환산해보면 하루 자장면 값으로 소비되는 돈은 평균 1억 8천만 원 정도이다. 자장면에 대한 보고서. 전국 중국집 업소수 총 24,241개소, 전국 중국집 종사자 수 총 68,848명, 전국에서 하루 소비되는 자장면 총량 평균 720만 그릇, 유기록상 최초의 자장면 가격 15원. 한국에서 가장 역사가 긴 중국집 을지로 사가 안동장 이후 한국 최초의 중국집 1905년 개업하였으나 지금은 자장면 한 그릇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 평균 3분. 자장면이 만들어진 시점에서 불기 시작하는 것은 몇 분 후인가? 3분. 현재 자장면 종류 간짜장, 옛날 짜장, 삼선짜장, 사천짜장, 유니짜장, 유술짜장, 신짜장 등 10여 종류. 자장면의 열량 라면보다 높은 463kcal. 자장면의 춘장의 원료는 밀가루와 콩을. 원하시는 답변이었기를 바랍니다. 세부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HTM Chinese HTM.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